반갑습니다. 존입니다. 자, 오늘은 시월 이십육일이고요. 이쪽에 삼치 낚시를 한번 하러 정자 해변에 나왔습니다. 자, 이번 주는 여기 정자 해변이 삼치류보다는 방어류가 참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뭐 삼치랑 방어류 섞여서 나올 걸로 예상하기 때문에 삼치랑 방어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나왔습니다. 자, 그에 앞서서 요즘 여기 해변에는 베이트 피시가 멸치입니다. 예, 거의 다 대부분 멸치고요. 멸치인데 이제 boiling이 나오는 가운데에서 이쪽에 바로 앞에서 뛰었는데 외면 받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어 가지고 이제 지그 선택을 한번 해야 될 텐데, 지그 선택은 저 같은 경우는 요런 종류로 쓰는데 한번 지그를 한번 제가 한번 보여 드릴게요. 제가 쓰는 지그는 요렇습니다. 요렇고 요 제품이 육십 그램입니다. 육십 그램. 자, 요 제품이 육십 그램입니다. 육십 그램 롱지그. 앞에는 이제 방어류 잡으려고 달았고요. 뒤에는 이제 조금 더 어필력이 좋은 삼치가 붙었을 때 같이 쓸 수 있게끔 요렇게 더블 훅 두 개 달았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앞에 더블 훅에 뒤에 treble hook이죠. 예. 사십 그램, 사십 그램 롱지그 하고 기본적으로 쓰는 사십 그램 크롬 메탈지그, 예, 요렇게 씁니다. 그리고 여기 삼십 그램까지, 예. 하고 이제 방어류 쪽에 지금 외면 받을 때 요 제품 리얼 메탈 지그죠. 요거 쓰면은 방어류가 참 잘 물더라고요. 베이트 피시가 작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숏 지그입니다. 거의 이게 사십 그램인데 여기 어필력이 좋기 때문에 요 정도 챙겨 가지고 해변에서 이제 서프루어 낚시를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 제품 제가 많이 좋아하는 겁니다. 요거는.
자, 가격은 다 고만고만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뭐 한두 제품 빼고 전부 다 알리에서 구입을 한 건데, 이렇게 쓰면은 아마 주말쯤 돼도 고기가 나올 것 같은데 손맛들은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